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다들 오늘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? 예, 저는 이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안동을 나서게 되었고요. 예, 예. 역사를 이렇게 돌이켜보면요, 이 좁고 좁은 한반도에 위치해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죠. 우리가 이 한반도로 이렇게 고척화된 이후로는 이제 이성계의 조선이 그때부터 이제 고척화가 된 것이 아닌가 싶은데, 그것은 이제 일제 식민지 때 이제 많이 이제 왜곡된 바가 크고요. 이 조선의 강역이 어디쯤이냐 물으면 이제 지금 지금은 중국 땅으로 되어 있지만은 그때 당시에 이제 공험진이라는 곳이 있죠. 그 넓은 강역까지 이 조선의 이 땅이 위치가 되어 있다 그러죠.
그리고 요동 일부까지 이 조선의 이 땅이었다고 그런 이제 역사서가 있죠. 그리고 이제 저 책보고의 그 유튜브를 저도 이제 몇 번 봤습니다만은 이 중국 대륙에 이제 그 동부 쪽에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그 지명과 이제 비슷한 이제 지명이 이제 중국에도 땅에도 있죠. 전주, 광주, 대구 이런 지명들이 있고, 강릉이란 것도 있고, 또 부산도 이제 중국 땅에 그 지명이 있었는데, 그 이후로 이제 한반도로 이제 이주한 사람들이 이제 늘어나면서 이제 지명도 이제 같이 따라온 것이 아닌가 싶고, 이 송서 25시 신당서에 보면은 이 고구려 신라가 모두 이제 중국 땅에 있었다 그러죠. 그것을 지금 이 강당사학회가 지금까지 강하게 부정하고 있고, 이 한반도에 있지도 않은 이 낙랑국이 이 중국의 이제 그 이제 북경 근처에 있었다는 이제 학설이 이제 제기가 되고 있죠. 전에 보면 이제 한단고기 이전에 이제 임승국 박사라고 또 그런 역사에 또 저명한 분들이 또 그런 사실을 알렸고, 이 최근에 이제 보면은 이제 그 한단고기가 이제 널리 알려지면서 우리가 이제 저 바이칼 호수 쪽에서 이제 그 이주를 해왔고, 또 이제 남방에서부터 이제 이 남방인들하고 이제 교류하면서 이제 섞이면서 이제 오늘날의 이 한국인의 모습이 되지 않았느냐, 이제 그렇게 싶고요. 그리고 먼 예전에는 이 백인과 비슷한 사람들도 한반도에 있었다, 이제 그런 학설도 되죠.
예. 이 방송을 한 지 이제 딱 한, 이제 8분 정도가 거의 되었고요. 자, 지금 시간은 8시 41분입니다. 그리고 차가 이제 좀 있음으로써 약간 이제 지체가 되었는데, 저는 지금 이제 집으로 이제 향하고 있고요. 그러면은 우리의 역사가 이 잘못된 쪽이 이렇게 간 것도 결국에는 이제 1910년에 이제 이 일제로부터 이제 나라를 이제 빼앗김으로써 결국 그렇게 되었죠. 결국에는 이제 그 이전에 조선시대 때 이제 후기로 접어들면서 이제 부정부패가 만연을 했죠. 특히 보면 이 안동김씨 60년과 또 대원군이 이제 섭정을 할 동안에 이제 국제적 흐름을 못 탔다는 것하고, 또 최근에 이제 밝혀진 것이 이제 명성황후 민씨가 또 이 부정부패를 많이 저질렀다 그러죠. 그래서 뭐 이 1882년에 임오군란이 일어나는 것도 보면은 이 쌀에다가 이 막 모래가 섞인 것을 이제 주고, 그 이전에 이제 군인들이 이 박봉을 못 받았다 그러죠. 요즘을 말하면 이제 월급을 제대로 못 받으니까 결국 이 90군데가 결국 폭발을 했고, 그 난을 진압하고자 이 민씨가 결국은 청나라를 끌어들이고 또 러시아, 끝끝내 일본까지 끌어들여서 나라가 결국 망하는데 일조를 했죠. 이 대원군 이항도 결국에는 이제 안동김씨 이 세도 60년을 보면서 참 환멸을 느낄 대로 느꼈죠. 그리고 심지어 벼슬도 이제 내가 매직을 했고, 그러면 요즘도 매일 마찬가지죠. 나라가 망할 때 보면은 결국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부터 나라가 망하기를 시작을 한다. 그것을 우리가 누누이 알 수가 있죠. 물론 1871년에 이 신미양요가 있었고, 또 그 뒤에 또 운요호 사건이라 그래서 일본이 결국에는 이 운요호 사건으로 결국에는 이제 조선에 이제 내정을 간섭하고 결국에는 이 명성황후를 이제 살해를 하는 그런 계기가 되죠. 그러면 한 나라의 이 국모도 못 지킬 정도라면은 그때 당시에 이 민씨의 그길에 이 명성황후 민씨의 이 국고 탕진을 비롯해서 얼마나 부정부패가 만연했는지 우리가 널리 이렇게 알 수가 있지 않느냐, 그렇게 보죠. 그리고 예나 지금이나 이 국제적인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, 저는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 자신 있는 말이라 저는 그렇게 칭하고 싶죠. 그래서 우리도 전술핵 배치가 한 번은 고려를 돼야 되겠죠. 이 북한 공산 집단이 보면은 이 핵위협으로 우리인데 하는 것도 그렇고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 어려움을 이제 어떻게 이제 타개를 해 나가는 것인가도 이제 이 윤석열 대통령 정부의 몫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이 150년 전에 이 조선의 나라도 맹 마찬가지였죠.
그리고 뭐 이 1801년에 뭐 이 무슨 이제 뭐 같은 이제 서양의 문물 이제 같은 기독교가 이제 들어오는데 거기에 이제 뭐 기해박해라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조선이 유교 왕조 사회였기 때문에 이 무참할 정도로 그 도륙을 했죠. 그래도 그 박해를 이겨내고 기독교가 들어온 지 한 200몇 년이 되는 그런 시점을 맞이했고, 그래서 우리가 그렇죠. 결국에는 이 그때나 요즘이나 비슷한 것은 이 그런 흐름을 따라가지 못한다면은 뭐 임진왜란이나 또 병자호란 뭐 등등 이런 걸 뭐 당할 수밖에 없다. 그것이 이제 오늘날의 이제 그 뭐 이제 뭐 같은 그런 뭐 현실이지 않느냐. 이제 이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런 게 저 고려라는 나라가 저도 이 책보님하고 거의 이 공감하는 것도 이 중국의 이 동부와 한반도 그리고 이 이성계의 조선은 그러니까 이 만주의 일부 그리고 한반도 일부로 이제 국한되었죠. 그러니까 고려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뭐 한반도 이 좁은 지역에 있었던 나라가 아니라 중국 대륙에 있었다 이제 같은 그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중국의 지금 지명에 이래 보면 발해만에 그런 것도 그 발해도 있었던 것이 바로 이제 저 요동의 이제 서쪽 편에 그 나라가 있었지 않느냐. 그리고 이 발해사가 제대로 알려지지가 않았죠. 그리고 이 산동반도 쪽에 이제 이 고구려의 유민 출신인 이 또 이정기 장군이 있었던 걸 우리가 뭐 TV로도 몇 번 봤고 중국 당나라를 뭐 아예 벌벌 떨도록 몇십 년 동안 그렇게 만들었죠. 그리고 이 장보고의 이 기지였던 이 법화원이 우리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중국에 있었죠.
그러니까 이게 보면 뭐 예나 지금이나 이 나라가 망할 때 보면은 이 결국은 이 부정부패가 결국은 한 몫을 하지 않느냐 그렇게 보고요. 그리고 고구려의 이 개혁 군주였던 이 공민왕이 이 노국 대장공주가 이렇게 세상을 떠남으로써 그것도 이제 노국 대장공주가 제가 작년에 이맘때 제가 방송을 했던가요. 그때 보니까 이 아이를 놓다가 결국에는 이 목숨을 잃었죠. 뭐 요즘 같은 의술 같으면은 이 배를 갈라 이 아이를 이렇게 갖다 꺼내면 되는데, 그 노국 대장공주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요즘 생각하면 이제 그 골반 사이에 아기가 걸릴 가능성이 매우 크죠. 예전에는 뭐 아이를 놓다가 이렇게 뭐 죽는 이 산모들이 워낙 많았죠. 요즘 같으면은 이 병원에 가서 이제 빨리 이제 제왕절개로 아이를 이제 갖다 이제 꺼내고, 그리고 이제 빨리 이제 이 시를 이제 꾸매는 이런 것이 있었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CQ 방송을 이렇게 뭐 들어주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는데, 우리나라가 생각만큼 이 약한 나라가 아니었죠. 그냥 그저 어리 사대주의에 빠져가지고 어리 보면은, 그리고 일제가 이 조선을 이제 그렇게 만들었죠. 그리고 대한민국 그 뭐 대한제국이 1897년에 이제 만들어졌지만은 결국에는 이 나라의 근간이 이 흔들리는 때가 바로 그때였죠. 그러니까 우리도 그 흐름을 타지 못하면은 이 남북 통일 시대를 대비해서라도 우리가 그렇죠. 저는 뭐 윤석열 대통령이 이 보면 핵을 이제 갖다 이제 갖고 그런 부분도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죠. 또 그러면 뭐 저도 뭐 또 이제 친일 분자 그러지만은, 그래서 이 보면은 이 좌파들의 이 그릇된 이 사고방식도 이 고쳐야 되지 않느냐. 우리가 그렇죠. 이것저것 갖다 어리 따지고 다 따질 것 같으면은 면할 길이 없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자주국방을 하는 것도 말로만 어리 자주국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항시 우리가 그런 전쟁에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고, 이 북한 공산 집단이 이 핵으로 가다 위협할 때는 우리가 이 선제 타격도 거의 할 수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. 저도 이런 논리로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것이고요. 예, 지금 시간은 8시 53분이고요. 자, 이제 방송을 시작한 지 이제 20분 15초를 지나고 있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좌파든 우파든 가장 중요한 것은 확고한 이 안보의식과 국가관이죠. 그래서 저는 이 대체로 이렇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 지금 뭐 남대로 지금 잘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방점을 찍고요. 근데 아직까지도 이 좌파 언론들이 이 삐뚤어진 시각으로 그것을 판단하는 자체가 안타깝죠. 그런 식으로 그런 논리를 할 것 같으면은 면할 사람이 한 사람도 없죠. 내하고 생각만 다르면 그저 구구라고 그저 찍어버리는 이런 어이없는 현실. 그리고 저는 그래서 합니다. 이 광주 문제도 이 정부에서 진짜 제가 만약 대통령이었으면 진짜 광주 5.18 문제도 유공자 명단 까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.
그래서 정말 그 역사에서 그 밝혀진 사람들이 정말 뭐 어디 북한 공산군이 넘어왔는지 안 넘어왔는지 또 그런 부분이 이제 알려진다면은 이제 정당한 분들이 이제 5.18 유공자로 남게 될 것이고, 광주도 그런 이제 이 광주 시민으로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. 저도 이제 오늘 이 방송을 또 해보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중국의 이 동북공정은요, 심지어는 이 자국의 역사도 아닌데도 지금 보면은 이 대륙의 고구려의 역사를 자기네 쪽으로 지금 하고 있고, 그리고 이 중국 한족 놈들은 이 아전 인수가 상당히 강하죠, 보면은.
그래서 <clears throat> 우리가 주도권 싸움에서도 이 안 뺏기자면은 뭐 책 보고 유튜브 님들처럼 그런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고요. 저도 이제 간간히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상고사에 대한 얘기도 앞으로 이제 제가 아는 바대로 얘기를 할 셈이니까요. 자, 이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를 또 바라면서, 자, 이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또 내일 오전에 또 작업이 끝나는 대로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